안녕하세요, 제임스입니다. 오늘 GS Trophy 준비하시는 분들하고 어, 그 special stage 특별 어, 미션을 하고 있어요. 이번 미션은 어, 동력 끌바입니다. 내리막 동력 끌바, 유턴에서 언덕 동력 끌바. 제임스가 먼저 한번 시범을 보여보겠습니다. 오랜만이라 잘 될지 모르겠네요.
어, 아, 버튼 안 눌렀다.
아, 예, 다시 할게요.
뻑인데.
처음을 잘할게요.
<laughs>
내가 가!
네, 잠깐만요. 시간 맞추고 갈게요. 준비, 시작! 와, 날아가시는데? 자, 이제 우리 놀자. <laughs> 어, 빠르다. 아, 역시 일 등. 이십 초. 오. 오. 대박. 이십이 초. 역시 일 등. 와, 대박.
아, 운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 뭐냐, 보통 GS Trophy 가면 이 정도면 하급이에요. 진짜로. 외국 선수들 physical이 좋아서 날라다녀요.
그럼 십 초 안에 다시 한번 재도전?
한 십오 초는 될 거예요, 외국 선수들은. 일단 숨을 한 번도 안 쉬고 갔다 왔네. 여기까지입니다. 자, 준비들 하시.
안정적이야, 안정적.
저기가 움푹 꺼지던가요, 형?
여기 끝에 풀이 너무 많아가지고 바퀴가 계속 수그려 나더라고.
거기까지 안 들어갔어, 형은. Nice.
와우.
야. 아니, 시간이, 와. 헐. 헐.
피니시! 아, 처음으로 special stage라는 거를, 예, 해보게 되었는데 소감 한마디.
소감이요? 살아서 돌아올게요.
예, 알겠습니다. 본 미션은, 어, 내리막 동력 끌바, 유턴에서 언덕 동력 끌바입니다.
네.
예, 랩 타임이고요. 실제적으로, 어, 트로피 본선 대회 나가면 이거를 각 나라 선수별로 릴레이로 할, 계주로 할 수가 있어요. 세대 딱 냅두고 출발시켜서 바톤 터치하고 릴레이해서 가장 빠른 팀을 어, 높은 점수를 주는 미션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미션도 많이 해봐야 돼요. 자, 준비되셨습니까?
아, 머리
예, 준비. 시간 간다! 시간 가고 있어!
기아, 기아 들어가 있지. 어, 역.
혼자 해봐. 여기 시원하니까 혼자서 해봐.
아니야, 아니야, 괜찮아. 그냥
아,
아, 그렇게 세워야 돼. 야, 뭐해? 절로, 절로, 절로 가야지. 어, 뒤가. 어.
어차피 내리막이라.
아, 내리,
오!
오, 앞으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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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힘 빠졌어.
뒷대가리를 절로 조금 틀면 나을 것 같은데, 왼쪽으로.
뒷대가리를.
뒷대가리 절로 틀어야지. 아, 뒤를 절로 틀어야 된다고. 어? 뒤가 일로 가야 된다고.
뒤가 일로 가야 된다고?
어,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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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자, 세워, 이제.
어, 너무 돌리지 말고.
어. 상황 판단 잘하세요. 보셨죠? 뒤가 어디로 가, 어디로 가야 되는지. 투입!
주의!
하나, 둘, 셋.
엉덩이만 잘.
자, 침착하게 가자.
엉덩이만. 엉덩이부터 완전.
시동 걸고.
잘 간다! 잘 간다! 오, 잘 갔네! 와, 잘 타네.
저 기대는 건 누구한테 배웠어? 자, 고전을 면치 못하는 은희양. 예. 지금 뭐 하는 거예요? 뭐 하시는 거예요, 여기에서? 예? 아니, 이렇게 돌아가면 될 것 같은데, 기울어서. 어. 이빠이 기울여. 바이크를 기울이라고. 더 기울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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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렇게. 이빠이 꺾어서 올라가. 핸들 다 잠가야지. 어. 다 잠가, 더 잠가. 그렇지. 더 잠가, 올라가. 그래. 세게 다 열어, 악셀레터. 악셀레터 다 열어야지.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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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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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어. 가자. 상황 판단을 빨리빨리 해서 딱 진행을 해야지. 오케이. 가자. 여보쇼. 거기서 그렇게 주무시면 안 돼요. 자, 가자.
가자, 시간 가고 있어. 한국팀 민폐요, 이러면.
하나, 둘, 셋.
셋. 자, 가자. 자, 핸들 빨리 돌리고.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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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다 나. 뭐가 빠지는 거냐? 괜찮냐? 일단 뒤로 빠져봐. 어. 가자.
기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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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
놓습니다.
그대로 올라가. 가자.
가자!
스로틀 살살.
아, 이 단이었어.
고지가 앞에 있다. 고지가 눈앞에 있다.
이게 말이야.
오, 졸라 빠른데?
엄청 빠르다. 와.
몰라요?
야, 저기서 돌리는 것만 엑셀 잘한다.
내려갔어?
한다.
에이, 에이 몰라.
뭐야? 야, 새로운 다 고수다! 야, 이건 뭐야? 야, 야! 이씨. 자, 무심님. 지금 GS Trophy 본선대회 나가면 이런 미션이 나와요. 오늘 처음으로 동력 끌바를 한번 해보는데 소감 한마디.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준비! 타는 게 아니에요. 왜 탈라 그래? 끌고 내려가요. 시동 걸고. 그 미소는 뭐죠? 잠깐만. 그, 그 의미심장한 미소는 뭐예요?
이제 언니들도 죽었어.
알았어. 자, 출발! 어? 어, 방금 앞브레이크 잡았는데 뒷바퀴 끌린 거 봤죠? 연동이랑 확실하게 증명됐죠? 저렇게 느린데도. 예. 예, 확인했죠? 어, 확인했어요. 뭐야? 벌써 세운겨? 요.
멋있다! 와, 진짜.
이건 아주 않은 것 같아.
네. 이백 모터는 이백 놓고 그냥
저기서 엑셀턴 시전 하시는데? 안 내려가시고? 내려가도 되겠던데, 내가 보니까.
뚫으려고 하면 넘어지니까.
아까 전에 일로, 일로 들어왔어야지, 일로. 크게 돌았어야지. 그냥 여기서 핸들 이빨 꺾어 그냥 나가요, 그냥. 어? 어, 그거 괜찮다. 그것도. 오케이. 거기서 핸들 이빨 꺾어서 나가요, 그냥. 무시하고. 시동 걸고. 나갈 수 있어요, 그냥. 시동 걸고. 어, 기어 놓고. 아, 기어 들어가 있어요? 오케이. 그냥 돌려서 나가면 돼. 앞으로 보고. 앞으로 봐. 앞에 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앞에 보고. 어. 어우, 차례, 아, 따라. 출발. 자, 고지가 눈앞에 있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아, 종만이 동생은 트로피는 안 나온대요. 근데 하는 거 보니까 너무 껌같이 보인대요. 너무 이런 걸 못해 하면서 지금 한번 해보겠다고 지금 자원해서 나왔어요. 예, 준비. 자, 준비됐습니까? 출발!
와.
오. 오! 아, 시동이 꺼졌네.
한 방에 돌이. 오, 와.
심플하게 돌렸는데요?
그러니까.
잠깐만. 요. 오. 나이스. 자네 트로피 해볼 생각 없는가? 예. 자연스러웠어.